네, 자, 이제 그 구 번이에요. 마지막 문제인데요. 좀 어렵죠, 이것도. 자, 한번 볼게요. 그 친구는 아주 유명한 과학자인데 그의 논문은 지난번 학회에서 많은 관심을 끌었다. 이 보면은요, 사실은 그 친구는 유명한 과학자이다 이런 절이 하나가 있어요. 그죠? 그 다음에 그의 논문은 지난번 학회에서 많은 관심을 끌었다. 그래서 또 다른 절이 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절을요, 사실은 and로 여기다가 and로 이렇게 해서 연결할 수도 있어요. 그 친구는 유명한 과학자이다. 그리고 그의 논문은 어, 많은 관심을 끌었다. 이런 식으로 가도 괜찮아요. 근데 이 and라는 어, 대등 접속사 또는 등위 접속사 대신에 관계대명사를 이용해서 조금 더 간편하게 줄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거 좀 심층적으로 한번 들여다보도록 할게요. 일단은요, 그 친구는 아주 유명한 과학자이다. 이것까지도 어렵지 않겠죠. 그죠? 그 친구는 아주 유명한 어, 과학자이다. 그래서 the guy is a very famous scientist. 그죠? 친구라 그래서 friend 쓸 필요 없어요. 예, 그놈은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the guy. The guy is a very famous scientist. 아주 유명한 과학자입니다. 해놓고요. 이렇게 컴마 찍어놓고 그 다음에 뭐냐면 어떤 과학자지? 라고 궁금한 거예요. 그죠? 그의 논문은 많은 관심을 끌었다. 이렇게 가겠죠. 그죠? 그의 논문은, 근데 그는 사실은 이 guy이기도 하고 뭐 scientist이기도 하죠. 근데 scientist라고 받읍시다. 그죠? 유명한 과학자인데 그 과학자의 논문이 관심을 끌었다. 이렇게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과학자의 논문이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과학자의 논문을 어떻게 갈까요? 사람이니까 whose research article, 그죠? research paper 하셔도 되고요. article 또는 paper 하셔도 되고요. 여기서 사람이니까 whose라고 썼을 때는 과학자인데 과학자의 논문이 이렇게 가는 거지. 그죠? 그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 많은 관심을 끌었다. 그래서 끌었다죠. 그죠? 끌었다. 그래서 attracted. 그죠? attract란 말이 잡아 끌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attractive란 말 있죠? attractive. 이게 이제 형용사인데 이게 잡아 끄는 이란 뜻이야. 근데 잡아 끄는 이란 말이 아주 매력적이다라는 뜻까지 가는 거죠. 사람을 끌어당기는 힘이 있다. 그래서 어, 자꾸 쟤만 보면 자꾸 끌리네 이런 거 있죠. 그래서 attractive란 말이 매력적인이라는 뜻까지 간다는 거. 그래서 attracted, 잡아 끌었습니다. 뭘 끌었어요? 많은 관심을 끌었죠. 많은 관심 어떻게 갈까요? Much attention, 그죠? attention이라는 게 시선, 관심 이런 거죠. 그죠? 뭔가 주의를 기울이게 되는 거 attention이라고 해요. 그래서 attracted much attention 어디에서? 지난번 학회에서. 그죠? 어떻게 들어갈까요? In last conference, 그죠? 예, 뭐 during last conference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어, 지난 학회 동안에. 그래서 여러분 그 어, 모임, 회의 이런 거를요, 우리 conference라고 많이 얘기를 해요. 뭐 academic conference 그러면은 이제 학회라고 그러고요. 근데 business conference 그러면 요거는 뭐 사업 모임 이렇게 되죠. 그죠? 사업자, 비즈니스맨들 모여가지고 뭔가 회의하고 이런 것들. 그래서 어, conference라는 단어도 알아두시고요. In last conference 그러면요, 지난번이 last죠, 그죠? 그래서 지난 회의에서 많은 attention을 끌었다 이렇게 들어가고요. 이 whose research article 이 부분이 이제 관계대명사 소유격을 이용해서 들어간 형태였어요.
어, 뭐 어렵진 않죠. 그러니까 단어는 좀 복잡해요. 내용도 좀 어렵고. 그런데 구조적으로 그 놈은 그 아주 유명한 과학자였다 그래 놓고 그 과학자의 논문이란 말로 whose research article 이렇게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 그죠? 자, 그렇게 해서 구 번 해봤고요. 한번 읽어봅시다. 자, 뭐가? The guy 뭐예요? Is a very famous scientist. 아주 유명한 과학자죠. 근데 그 과학자 논문이 시작 whose research article 어떻게 했어요? Attracted. 뭘 끌어당겼어? Much attention. 어디에서? In the last conference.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겠어요. 쭉 시작. The guy is a very famous scientist whose research paper article attracted much attention in last conference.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 이거를요, 사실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를요, 그냥 his research article 이렇게 쓰면 안 되나요? 근데 이거는 이, 이 절하고요. The guy is a very famous scientist 라는 절하고 his research paper uh, attracted much attention 이란 두 개의 절 있죠? 그러니까 절이 두 개라는 건 이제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이렇게 두 개라는 얘기인데 이 두 가지가요, 그냥 컴마로 연결이 될 수는 없어요. 이건 우리말이랑 똑같아. 뭐냐면 나 여기 있어 컴마 찍고 너 어딨니? 이건 우리말 국어에서도 틀리지. 왜냐면 나 여기 있다, 너 어딨냐 이런 두 개의 절이요, 이렇게 컴마로 연결 안 돼요, 우리말에서도. 그렇죠? 이런 경우에는 사실은 이거를 맞게 쓰려 그러면 어떻게 가야 돼? 컴마가 아니라 뭐가 와야 돼요? 마침표 와야지. 나 여기 있어. 그리고 새로운 문장으로 너 어딨니? 이렇게 가든지, 굳이 연결을 하려 그러면은 컴마를 찍고 접속사 그런데 이게 들어오든지. 그렇죠? 나 여기 있어. 컴마 찍고 그런데 너 어딨니? 이래야 하나의 문장이 연결이 돼요. 국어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The guy is a very famous scientist. 컴마 찍고 바로 그냥 his research 이렇게 가면은 이건 안 된단 말이죠. 그래서 여기다가는 만일에 쓸 거면 and 그리고 그의 research paper는 이렇게 넘어가야죠. 그래야 한 문장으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and his research paper article 이라고 쓸 거를 어떻게 줄여요? 이거를 줄여서 whose라고 바로 줄여버린 거예요. 그래서 whose research article 이렇게 들어간다고. 그래서 and his를 whose로 바꾼 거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해 두셔도 되고, 얘는 안에 who라는 관계대명사 접속사를 갖고 있어. 이거 접속사, 이거 접속사예요. 그래서 어, and 역할을 얘가 하면서도 his 역할도 같이 한다. 그죠? 그렇게 하면 두 단어로 할 걸 한 단어로 줄이니까 훨씬 더 효율적인 언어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쓰셔도 돼요. The guy is a very famous scientist and his research paper attracted much attention 이렇게 가셔도 상관없어요. 그러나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같이 알아두시라.
그죠? 소유격 관계대명사는 사실 여러분들이 말로 할 때는 별로 그렇게 소, 소용이 없어요. Speaking 할 때 누가 뭐 whose research article 이런 거 해요. 잘 안 해요. 그냥 그냥 he was very famous famous uh, scientist and um, um, many people uh, paid attention to his uh, his work 뭐 이런 식으로 뭐 갈 수 있다고. 그 speaking에서는 그게 더 일반적이에요. 근데 이제 에, 글에 미국 사람이 써놓은 글에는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나오죠. 자, 그래서 구 번까지 해봤고요. 우리 교재에 있는 문제는 다 했어요. 다 했고 요거는 교재에 없는 건데요. 제가 보너스로 몇 문제 더 연습을 좀 시켜 드리려고 넣어놨어요. 자, 비슷한 걸로 한번 가봅시다. 그 친구는 아주 유명한 과학자인데 나는 그의 논문을 아직 읽어본 적이 없어요. 가봅시다. The guy is a very famous scientist. 그죠? But 이렇게 갈 게 아니라 그런데 이 과학자의 논문을 이렇게 오는 거예요. 어, 선생님, 나는 읽어본 적이 없다는데요. 그래서 여기다가 I have로 바로 가면 안 되나요? 그럼 또 안 되지. 절하고 절이 바로 연결이 되잖아. 그래서 본드가 먼저 와야죠. 그래서 뭐가 있어, 본드는? 과학자인데 과학적인 과학자인데 과학자의 논문이라는 내용이 뒤에 있잖아요. 과학자의 논문을 그래서요. Whose research article을 먼저 얘기하는 거야. 그 다음에 뭐예요? 나는 아직 읽어본 적이 없어요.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I have not read. 그죠? 아직 yet 이렇게 들어가요. 여기서는요. 아까 whose research article 이 문제에서 우리 앞에 구 번에서 풀었던 whose research article은 무슨 역할을 했었죠? 그의 과학 논문이 그의 논문이 attention을 끌어당겼다. 그래서 논문이라는 주어로 해석이 됐던 거예요, 이건. 근데 여기서는 여기서는 똑같이 whose research article이지만 그의 에, 그의 research article을 이라는 목적어 역할을 하는 목적어. 을이죠, 을. 아까는 이였는데 주어였죠. 여기는 목적어예요. 똑같이 whose research article라고 써놓고 아까 걔는 주어였고 여기는 목적어였다. 그죠? 같이 구 번이랑 같이 비교해 보시라고. 여기는 그의 research article을 해놓고 나는 읽어본 적이 없어요. 이렇게 들어가죠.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했던 것처럼 어, 소유격 관계대명사 뒤에 이렇게 명사가 나오면 하나의 덩어리가 되고 하나의 그냥 명사라 했죠. 그래서 걔가 주어도 되고 목적어도 되고 뭐 전치사 목적어도 되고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는데 요 경우에는요, 요게 목적어로 사용이 된 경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여러분들이 whose research article의 뜻이 어, 주어냐 아니면 이것처럼 목적어냐 이걸 결정하는 건 그 다음을 또 보셔야 돼. 여기는 주어 동사가 있죠. 그러니까 얘는 주어가 아니지. I have not read가 주어 동사지. 얘는 주어 아니에요. 여기는 여기에 동사만 있잖아. 그럼 동사 앞에 있는 애는 얘는 뭐야? 주어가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해석이 달라져요. 이거는 그 사람의 article을이 돼버리고 요거는 article이 이렇게 되고 그 차이를 여러분들이 비교를 해보시라고 제가 보너스 일 번에서 한번 드려봤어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The guy is a very famous scientist.
Whose research article을 I have never read, I have not read yet 이렇게 해서 어, 구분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네. 자, 보너스 이 번도 하나 더 볼게요. 우리는 아주 만족스러운 찬사를 받았는데 요건 아까 팔 번이었죠? 팔 번. 팔 번이랑 아마 비슷했던 것 같아요. 육 번이었나? 네. 아무튼 이 내용 나온 거 기억나시죠? 여기도요, 약간 바꿔봤어요. 우리는 아주 만족스러운 찬사를 받았는데 그 이유를 난 절대 이해할 수가 없어. 아까는 뭐였어요? 찬사를 받았는데 그 결과가 이어졌습니다. 어디로? 직접적인 증가로. 뭐에? 판매. 이렇게 올라갔었죠. 아까는 뭐였어? 그 결과가 이게 주어로 사용이 됐던 경우인데요. 여기서는요, 그 이유를 난 절대 이해할 수 없다. 이렇게 들어가요. 그래서 일단은요, 우리는 아주 만족스러운 찬사를 받았다까지는 똑같죠. 시작. We received a very satisfactory compliment를 받은 거야. 그런데 이 compliment의 이유를 나는 절대 이해 못해요. 이렇게 들어가거든. 그죠? 그래서 찬사를 받았는데 어떤 찬사예요? 그랬을 때 그 찬사의 이유를 나는 이해를 못하겠다는 얘기거든. 그래서 필요한 게 뭐예요? 그 찬사의 이유 이렇게 들어가지. 그 찬사의 이유 이렇게 들어가요. 그러면 한마디로 뭐야? The reason, 그죠? 뭐에? Of which 이렇게 들어가 있죠. 물론 whose reason 또는 of which reason 해도 되는 건 앞에서 많이 했어요. 뭐를? 그 찬사의 그 이유를, 한마디로 뭐야? 그 이유를. 이때는요, the reason of which가 요거만 봐서는 찬사의 이유를이 될지 이유가가 될지는 아직 모르는 거예요. 뒤에를 봤더니 난 이해할 수 없어요. I can never understand 이렇게 들어오죠. 여기 주어 동사가 있으니까 얘는 뭐가 해석, 뭐로 해석이 돼야 돼? 그 찬사의 이유를 이렇게 들어가죠. 왜? understand로 끝났잖아. 난 이해 못해. 뭐를? 그 찬사의 이유를. 근데 그 원래 이게 여기 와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I can never understand the reason 이렇게 가야 되죠. 그러나 본드가 있잖아. 본드. 그래서 얘가 여기 있지 않고 일로 앞으로 온 거예요. 주어 동사부터 쓰는 게 원칙이지만 그러나 우리 목적격에서 많이 했잖아요. 그죠? 관계대명사가 필요하니까 이걸 앞에다 쓰는 거죠. 그래서 해석해보면 우리는 찬사를 받았어. 근데 그 찬사의 이유를 나는 이해할 수가 없다. 아까 것도 한번 적어 드릴까요? 아까는 뭐였냐면 아까 result가 아니라 consequence였죠. Consequence 뭐에? Of which를 which가 그죠? 이어졌습니다. Led 어디로 이어졌어요? To blah blah 증가로 이어졌다. 아까 했던 건 이거예요. 그래서 the reason of which하고 the consequence of which하고는 기본적으로 구조는 똑같지.
그죠? 그 이유, 이거는 그 결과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여기는 보니까 I can understand, I can never understand. 그래서 뒤에 주어 동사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얘는 주어가 아니라 뭐가 돼? 목적어가 돼. 그러니까 해석을 할 때 뭐로 해요? 그것의 이유를 나는 이해 못한다. 이렇게 목적어로 해석이 되는 반면에 여기는요, the consequence of which 그 다음에 led라는 동사로 가 있어. 그 얘는 주어가 되겠죠. 그러면 해석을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그것의 결과가 이게 그죠? 주어 결과가 이어졌다. 주어 동사. 여기는 목적어 먼저 때려놓고 주어 동사. 되셨나요? 네, 요 부분이 바로 이론 부분에서 아마 사 번인가 오 번인가에서 했던 거 있죠? Whose 플러스 명사 또는 뭐 of which 플러스 명사 또는 뭐 the 명사 of which 세 가지로 했었잖아요. 그죠? 그 뒤에 다 명사 붙었죠? 이 덩어리가 뭐가 된다? 주어도 되고 목적어도 되고 보어도 되고 전치사의 목적어도 되고, 그죠? 어차피 명사니까 바뀐다 하는 그 이론이 있었죠? 그 내용을 설명을 좀 하기 위해서 좀 복잡한 예문을 들어봤어요. 조금 어려워졌죠, 여러분? 소유격 관계 대명사는 또 얘기하지만 누구에게나 다 어려워요. 네, 웬만한 영어 잘하는 사람도 뭐 잘 자유자재로 구사하기 힘든 부분이 있으니까 어, 실력이 좀 떨어지시는 분들은 아, 좀 어렵지만 도전해봤다, 이 정도 보셔도 되고, 아마 리딩에서 조금 더 어, 중요성이 더 높아질 거예요. 그래서 말이나 글로 쓰는 거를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 좌절할 이유로 삼지 마시라. 에베레스트 세계에서 제일 높다 그래고 그거 못 올라갔다가 좌절할 건 아니지, 그죠? 어, 중간에 좀 포기하더라도 사실 뭐 창피한 건 아니야, 그죠? 그런데 뒷동산 올라가는데 그거 올라가다가 돌아오면 그건 창피하죠, 그죠? 예, 이 부분은 이 정도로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요, 우리가 또 유닛 삼 소유격 관계대명사도 이제 끝이 났거든요. 관계대명사는 상당 부분 다 끝났어요. 물론 뒤에 이제 뭐 관계대명사 that이 있지만 별다른 건 없고요. 아무튼 자, 여기까지 해서 어, 여러분 또 하나 유닛을 끝 마치셨으니까 어, 이 강의 또 부족하신 분 더 공부해 보시고 어, 완벽하게 여러분 걸로 만드시고 또 다음으로 넘어오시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